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강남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강남 매매단지고요. 네, 오늘 볼 차량 바로 지금 앞에 보이는 좀 올뉴카렌스 LPG입니다. 네, 구매 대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를 보러 오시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부분들, 자동차 등록증 확인해 주셔야 되시고요. 저당권이라든지 또 말소가 되어 있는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차량 번호 확인, 차대 번호 확인, 검사 유효기간이 또 지난 차량은 아닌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되십니다. 그리고 중고차 성능 상태 기록부를 꼭 확인하셔야겠죠. 여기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성능 상태 점검자가 이 차량에 대해서 뭐라고 기술했는지 정확히 확인하신 다음에 헤드램프가 손상된 부위가 있지 않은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또 전체적으로 도색 상태 좀 살펴보시고 페인트로 좀 찍어 바른 부분들이 좀 보이긴 하네요. 이 카렌스 차량 같은 경우는 사이드 실패널이 찌그러지는 경우, 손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좀 확인해 주시고, 범퍼 하단 쪽에 또 긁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확하게 육안으로 확인하신 다음에 중고차 구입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니까는 좀 까진 부위가 좀 있어요. 찍어 바른 부위도 있고요. 운전석 문을 열어보니까 동일하게도 여기 밑에 부분도 하단 부위에도 까진 부위가 보입니다. 전체적인 도색 상태 한번 살펴봅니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네요. 이 차량은 제가 지금 보니까요, 전체적으로 도색 하나 들어가지 않는 차량으로 일단 보여지고요. 단차난 부위는 이 차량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네, 이 정도면은 차량 외관 상태는 A급 정도로 일단 보여지고요. 아마 이 차량은 풀고형 타이어로 보여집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뒤에 트레이드 주기 8.6mm 정도 나와 있거든요. 8.6mm 정도면은 한 60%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드럼 상태라든지 브레이크 패드 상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 상태도 일단 반 이상 정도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이 전륜이기 때문에 앞에 타이어가 많이 닳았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앞에 타이어가 많이 닳아있네요. 그러니까 앞에 브레이크 패드는 한 번도 교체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타이어 교체하실 때 같이 브레이크 패드는 손을 봐주셔야 될 것 같네요. 타이어 상태 또 외부로 나와서 보니까는 많이 좀 파스가 나 있네요. 크랙이 있다는 얘기죠. 고무주기가 이제 거의 다 닳았다라는 거. 이 차량은 어떠한 또 흡연한 차량이 아니고요. 그리고 가죽 상태입니다. 가죽 상태, 손상된 부위, 어디 뭐 찢어진 부위라든지 손상된 부위가 있지 않은지를 자세하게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대기아 차량들이 조향장치에 문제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핸들 상태 2, 3회 흔들어서 확인해 보시고요. 에어컨 상태 확인할 겁니다. 분명히 에어컨 상태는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되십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상태 확인해 보고요. 그리고 라디오 상태 확인해 봅니다.
변성수 금융위원.
스캐닝을 해보니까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떤 고장 코드 하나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 차량은요. 뒤쪽 포인트, 이 터진 부위가 있지 않은지, 이 브레이크 호스 보이시죠? 이게 브레이크 호스입니다. 전체적인 링크 부분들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앞에 쇼바 상태, 쇼바 상태도 이 고무보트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을 전체를 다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상이 없고요. 머플러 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식 하나 없죠? 머플러 팁에. 지금 보이는 게 뒷쇼바입니다. 뒷쇼바도 터지게 되면은 이제 젖은 모양 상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확인할 수가 있고요. 부식 하나 없습니다. 그죠? 이 발전기 밑에는 에어컨 콤프가 있습니다. 새는 부위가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셔야 되시고요. 지금 LPG 차량들은요, 이 오일캡에 따라서 차량 상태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깨끗해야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대요? 궁금하신가요? 보겠습니다. 깨끗하죠? 이 정도면은 정말 양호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정말 <laughs> 어떻게 보면 실내 상태보다 이 엔진룸 상태가 더 깨끗하다고 일단 보여져요. 진짜 깨끗하네요. 엔진룸 상태가 이거 보시면 이게 정확히 보이시나요? 제 얼굴이 보이네요. <laughs> 보이시죠? 정말 깨끗합니다. 지금 들리는 소리는 이 정상적인 소리예요. 그죠? 차량은 소음기 0.5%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이 차량 한번 사고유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트 부분이죠. 이 볼트 부분이 풀린 자국이 있다 그러면은 교체될 확률이 많습니다. 조수석 도어 상태, 이런 실링 상태 확인하시는 거예요. 실링 부분 안쪽에 이 휀다 부분 아시죠? 이 볼트 부분이 풀리게 되면은 교체가 됐다라는 거. 풀린 자국이 없습니다. 뭐 이 차량 정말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네, 제가 보니까 지금 시운전을 해보면 엔진이나 미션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전 좋은 차량이라고 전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으로 일단 구매 대행을 이제 저희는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오늘 영상 또 유익하셨다면 아시잖아요. 저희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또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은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요. 다음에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